안녕하세요. 오늘은 5월 24일이고 day off가 3일 연속으로 있어서 어제 하루 쉬고 오늘 내일 day off가 있어가지고, 그리고 친구랑 또 day off가 맞게 날짜를 만들어서 오늘은 루마니아에 있는 와이너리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루마니아가 은근 와인이 유명하대요. 얘네가 뭐 이탈리아나 프랑스처럼 마케팅을 잘 못해서 그렇지 <laughs> 와인은 그래도 나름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먹을만하고. 오늘 처음으로 날씨도 좋아요. 그래서 와이너리를 예약을 해놨고, 근데 winerytour는 아니고 그 벨벳 와이너리라는 여기서 한 기차로 2시간 정도 갔다가 거기서 이제 그 와이너리에서 픽업을 해주신다고 했거든요. 저희가 차가 없다고 그랬더니. 근데 차로 한 20분 또 더 들어가면 있는 와이너리 그 지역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를 가서 이제 와인을 마시기로 했고, 그리고 winerytour는 아니고 거기서 무슨 winery picnic 같이 이렇게 돈을 얼마를 내면 이렇게 예쁜 자리를 만들어주고 뭐 의자랑 뭐 테이블 세팅해주고 그리고 치즈 살라미 같은 finger food를 준비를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3명이서 가기로 해서 3명 거를 일단 예약을 해놨고, 그리고 오늘 와이너리, 거기 와이너리 오픈이 5시까지래요. 그래서 와이너리 끝나면 숙소를 또 근처에 예약을 해놨어요. 근데 거기 근처가 막 엄청 도시가 아니고 진짜 시골이어가지고 숙소를 찾기가 일단 엄청 힘들었고, 숙박 시설이 많이 있지가 않아서, 그리고 또 어느 숙박 시설 되게 마음에 드는 데가 있었는데 거기는 2박부터 숙소를 받더라고요. 아무래도 사람이 많이 안 와서 그런지. 그래서 일단 숙소를 찾았어요. 근데 거기 숙소도 와이너리에서 한 30분 차로 가야 돼서 거기 와이너리 사장님한테 또 부탁해가지고 사장님이 drop을 해주셔야 될 것 같고, 문제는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기차역으로 갈 때가 교통수단이 없습니다. <laughs> 아직은 없지만 가서 찾아야지 하는 생각으로 거기 숙소 사장님한테 말하면은 또 해주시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렇게 1박 2일로 근교 가는 게 너무 오랜만이어가지고 엄청 신나기도 하고, 제가 와인을 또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와인 먹을 생각에 또 엄청 신나고, 날씨가 좋아서 또 엄청 신나고, 지금 엄청 신난 또 상태입니다. 그리고 저번에 아부다비 갔을 때 찍은 영상들이 진짜 많은데 아직도 정리를 못해가지고 사진이랑 다 왠지 아부다비보다 이 영상이 더 먼저 올라가지 않을까, 제가 영상을 올리게 된다면 찍어볼게요.
택시 타러 나왔는데 <gasps> 날씨가 너무 좋아. 미쳤나봐. 하늘 좀 봐. 와이너리 가기 딱인 날씨지 않나요? 우리 날짜 너무 잘 골랐다. 뭐야, 이거 그냥 바닥에 내리는 거야?
아니, 똥냄새 이게 무슨 일이야, 똥냄새가. 아니, 왜 물바닥에 그냥 내리는
뭐야? 잠깐. 혼란, 혼란.
기다리는 거야?
모르. 아무거나 팔면.
그냥 말만 잘해도 마케팅만 잘하고 예쁘게 가게만 잘해도
맞아, 맞아. 예쁘게 해놓으면 끝이야, 한국. 너무, 너무 예뻐. 어떻게 미쳤나봐.
우와, 여기 예쁘다, 여기. 내 스타일이야.
어떡해. 헉, 저기 picnic 우리 하는 데야. 귀여워.
우와, 우와, 우와. 땅이다.
너무 귀여워. 미쳤어.
사진이 하나 안 담겨.
저희가 유일한 게스트였어요. 이 네 가지 와인 중에 두 개를 선택할 수 있었습니다. 와이너리에서 제공하는 두 병보다 더 마시고 싶으시면 요 가격에 와인을 마실 수 있어요.
짜나.
저희는 레드 하나, 화이트 하나 이렇게 골랐습니다.
너무 예쁘게 나와, 여기.
뭐야? 나는 레드 차갑게 먹는 거 좋아하는데.
그래? 나는 레드는 진짜 헤비한 거만 좋아해.
아, 그래요?
아마로네.
응? 완전 무겁고. 아마로네 거기 가서 먹으면 진짜 맛있대요. 베로나 가서 먹으면.
그렇대. 나 가고 싶어.
Yeah. So like from the accommodation to the train station, you have to ask to the hotel, right? Yes. I see.
오늘 저희 방입니다. 깔끔하고 괜찮죠?
깨끗해. 숙소.
어, 괜찮아.
그치? 숙소 괜찮은데?
방 이름을 와인 종류에서 따왔더라고요. 저희 방 이름은 소비뇽 블랑이었습니다. 2, 3층은 방, 1층은 레스토랑으로 되어 있는 숙소였어요.
I don't know expensive 올라갔다 올래. 담배 갖고 오는 거 까먹었잖아.
왜? 아, 오케이, 오케이. 갔다 와. 아, 키 누구한테 있어?
아, 개 귀여워. 진짜 미쳤나 봐.
내가 너의 자리를 앉으려 했건만.
미안하다, 얘야.
뺏지 못하겠군.
깼어, 깼어?
뺏지 못하겠군.
여기 언니 아래도 있어.
어디?
지나.
어머. 아, 가족이야.
고양이 가족들과 함께하는 식사 시간.
나 좀 태그 좀 다 달아줘.
음식도 기대하지 않았는데 나쁘지 않았습니다.
나 거짓이야 이거.
어?
Love you라는 말이 잘 안 했었거든 어렸을 때는.
싶었어.
근데 조금 이제 love you라는 말 한 적 하기 시작. 남자애가 앉아 있었는데 서 있었어 내가.
조식도 숙소 가격에 포함되어 있었는데 너무 괜찮아서 놀랬어요. 숙소 직원이 택시를 불러줬고요. 시간이 좀 남아서 우노를 했습니다.
동생 한국 갔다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큰 디즈니 느낌.
생각해보면 진짜 거의 없다.
플랫폼이 없는 그 혼돈의 기차역으로 돌아왔습니다.
진짜 대박이다.
이곳에는 기차 시간을 보여주는 스크린도 없었어요.
근데 새벽에도 기차가 있나 봐.
시간이 조금 남아서 아이스크림도 사 먹었습니다. 부카레스트에 도착해서는 새로 오픈한 한 식당에 방문했어요. 기회가 된다면 나중에 이 장소도 소개시켜드릴게요. 제 최애 레스토랑 등극.